안녕 여러분, 지니케이예요. 오늘 한번 도마뱀을 만져볼 거예요. 저희 도마뱀은 여기 세 마리나 있습니다. 아기 도마뱀 두 마리, 어른 도마뱀 한 마리가 있는데요. 어른 도마뱀이 아니라 형아 도마뱀이에요. 여기 달콩이랑 알콩이랑 달콤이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달콤이랑 오늘은 한번 놀아볼 거예요. 그러면 한번 놀러 가볼까요? 고고싱! 잠깐만요. 자, 지금 한번 놀이방으로 와봤어요. 지금 여기 도마뱀 달콤이가 있고요. 오늘도 똥 싸지는 않겠죠? 야, 일단 여기. 자, 여기 놀이방에서 달콤이가 놀고 있습니다. 원래처럼 안 움직이는 행동을 해서 일단은 저기 집 구경 좀 하고 오세요. 움직일 때까지 기다릴 거니까. 안녕 여러분, 지니케이예요. 저번 시간에 한번 도마뱀을 만져봤죠? 오늘도 한번 도마뱀 만져볼 거예요. 도마뱀이 잘 안 움직이나 저는 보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희 아빠가 옮겨주시는 대로 저희 도마뱀 집 보고 있으면 돼요. 고고싱! 자, 우리 도마뱀 귀염둥이, 집에서 인기 많은 달콤이. 귀염이에요, 아주. 그럼 다시 슈 도착! 뛰어내렸나봐요. 이렇게 쓰러져 있어요.
여기가 뭐예요?
자, 이번에 한번 요거 갖고 놀아볼게요. 자, 달콤아, 요걸 한번 눌러보렴. 달콤아. 자, 일단은 먼저 요걸 켜고 달콤이를 올려줄게요.
요건 잘 안 갖고 노네요.
보석함에 끼워줘, 츄. 티니핑이 나타났어, 츄. 변신해야 해, 츄.
내가 변신 어떻게 해, 달콤. 요 녀석이 아주 집에서 인기가 많은 애거든요. 오. 보시다시피 얘는 절 잘 알아요. 일단 다른 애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달콤이가 처음이었으니까 이제 달콤이가 해볼 시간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시러 왔지요? 방송하러 왔나요? 그러시다면 아, 저희 강아지가 조용히 해야 돼요. 아니, 방송 찍으러 왔으면 알콩이 먼저 하시오. 저는 부끄러워서 못해요. 그럼 안녕히요. 바이바이. 자, 요렇게 전해주는데요. 자, 얘는 조금 빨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만 보시고요. 이 은신처만 빼드릴게요. 은신처만 빼서. 자, 보이시죠? 얘는 맨날 맨날 하얀 친구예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지니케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꾹꾹 눌러주세요. 지니케이.